안녕하세요, 김태균 팀장입니다. 네, 오늘 소개될 차량은 BMW 팔사공 D xDrive M스포츠 그란쿠페 차량입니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이 차량은 BMW 팔사공 D xDrive M스포츠 그란쿠페 이천십구 년 십이월 등록한 이천이십 년식 차량입니다. 색상은 바르셀로나 블랙 색상이고, 먼저 후드와 앞 그릴, 앞 범퍼, 네, 보시는 건 깨끗합니다. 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고 밑에 라이더 센서 장착, 장착되어 있습니다. 휠은 모두 이십 인치 알루미늄이 장착되어 있고 타이어 네짝 미쉐린 타이어 장착되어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네, 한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 전면 검정색 썬팅으로 되어 있습니다. 앞 펜더, 앞도어, 뒷도어, 네, 문콕이라든가 스크래치 없이 깨끗하고 뒷 휠 상태 깨끗합니다. 뒷 타이어 트레드 네, 아직 많이 남아 있습니다. 듀얼 머플러와 후방 감지기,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 네, 팔사공 D라는 네, 레터링 들어가 있습니다. 트렁크, 전동 트렁크 잘 올라가 있고, 트렁크 공간은 안에는 네, 많이 깊습니다. 깊은데 폭은, 어, 쿠페라 그런가 약간 네, 협소한 것 확인하실 수가 있고, 뒷 테일 램프 깨끗합니다. 조수석, 뒷 펜더, 뒷도어, 앞도어 네, 마찬가지로 네, 스크래치 없이 깨끗하고 휠 상태, 타이어 상태 네, 아주 깨끗합니다. 외관 상태는 전반적으로 깨끗합니다. 차량 실내, 실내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도어 먼저 보겠습니다. 네, 메모리 시트 버튼 들어가 있고 도어 락 버튼, 전동 접이식과 미러 윈도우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도어 같은 경우는 frameless 도어 방식입니다. 시트는 브라운 시트, 가죽 시트 들어가 있고 운전석, 조수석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네, 버튼 시동 있어서 제가 시동 한번 켜보겠습니다. 네, 시동이 걸렸습니다. 계기판 한번 쳐보겠습니다. 네, 실주행거리 삼만 사천 네, 칠십삼 킬로미터 무사고 차량이고, 센터페시 같은 경우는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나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 있고, 네, 풀 오토 에어컨 공조기 들어가 있습니다. 밑에는 두 개의 컵홀더, 네, 스마트키 들어가 있고, 기어봉 같은 경우는 크리스탈 기어봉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버튼 시동 들어가 있고, stop and go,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 들어가 있고, 이피비 전자 파킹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디아이에스 들어가 있고, 스티어링 휠 같은 경우는 가죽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왼쪽 같은 경우는 스마트 크루즈 버튼 들어가 있고, 우측은 볼륨 조절, 네, paddle shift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측면에 같은 경우는 오토 라이트 공조기 들어가 있고, 전자식 네, 룸미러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 있고, 시트도 네, 보시는 것 같이 동승석과 이 열 시트 네, 거의 사용감 없이 깨끗한 상태에 유지하고 있습니다. 팔사공디 엔진룸입니다. 디젤 육 기통 삼천 씨씨 엔진이고, 보시는 것 같이 휘전 질감도 좋고 미세누유, 누유 하나도 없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차량은 일 인 신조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리고 주행거리가 짧은 것이 이 차량의 특징입니다. 이제까지 차량 설명드렸고, 이제 성능기록부와 중고차 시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가격 여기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BMW 팔 시리즈 팔사공디 어, xDrive 그란쿠페 네이버에서 검색을 해보니까 어, 제원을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엔진 형식은 육 기통이고 싱글 터보 들어가 있습니다. 배기량 같은 경우는 이천구백구십삼 씨씨, 그러니까 삼천 씨씨고 연료는 디젤. 최대 출력 마력은 삼백이십 마력, 토크는 육십구, 육십구 정도 토크 나옵니다. 그리고 제로백이라고 하죠. 오 점 일 초 오, 좀 나오, 나오고, 전장 같은 경우는 오천팔십이 밀리미터, 근데 오 미터가 넘습니다. 그리고, 어, 풀타임 사륜구동이고 변속기는 팔 단 자동 변속기 들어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시세를 말씀드리면 제가 수도권에, 음, 수도권의 팔 시리즈 팔사공디 xDrive M 스포츠 그란쿠페 검색을 해봤습니다. 좀 세 대 나옵니다. 수도권에. 그래서 키로수 짧은 것 같은 경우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 음, 삼만 사천 킬로미터 가장 짧고, 키로수 많은 것 같은 경우는 십일만, 이천이십 년 유월 등록한, 어, 십일만, 어, 주황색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차 이 차량입니다. 삼만 사천 킬로미터. 색상은, 음, 비엠더블유에서 바르셀로나 블루로 색상으로 지금 명시되어 있고, 차량 번호 육구오육 번 차량입니다.
그리고 xDrive D, 어, 사륜 차량이고, 어, 디젤 차량, 어, 삼천 씨씨입니다. 그리고 계기판 보시면 주행거리가 삼만 사천칠십 킬로미터 무사고 차량, 어, 펜다 단순교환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내비게이션 뭐 다 들어가 있고, 팔 시리즈 비엠더블유의 가장 특징은 크리스탈 기어봉이 들어가 있는 거, 그리고 투톤 브라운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이 열 시트 들어가 있고 블랙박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트렁크 같은 경우는 안에는 깊은데 폭은, 폭은 어, 그렇게 쿠페이기 때문에 그렇게 넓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어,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 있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후방 카메라 뭐 다 들어가 있고 휠은 이십 인치 어, 들어가고 타이어는 미쉐린 다 네쪽 미쉐린 들어가 있습니다. 어, 전륜 같은 경우는 투 피 캘리퍼 들어가 있고, 어, 뒤에 같은 경우 일 피 캘리퍼 들어가 있습니다. 어, 성능 검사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성능 검사 보시면 특별 이력, 용도 이력 없습니다. 일 인 신조 차량이고 렌트 이력, 용도 이력 없습니다. 그리고 사고 없습니다. 단순 교환은 하나 있습니다. 어, 운전석 휀다 단순 교환. 이것도 처-, 처음에 매입할 때는 이거 볼트를 위에서 볼 수가 다 이렇게 막혀 있어서 볼 수가 없었는데, 저희 성능검사 기사, 어, 분께서 볼트 다, 어, 플라스틱 다 커버 띄고 보니까 휀다 하나 단순 교환 하나, 어, 있습니다. 그래서 큰 사고는 아니고 단순 교환 하나 있다는 거. 그리고 사해부, 어, 상태 보시면 미세누유라든가 이런 건 하나도 일도 없습니다. 오일 양호 맡은 차량. 그리고 성능 검사도 차 들어온지 보시면 구월 이십칠일 날 들어왔습니다. 구월 이십칠일 날 들어왔기 때문에 일주일 정도 들어와 있고, 성, 성능 책임보험료 십삼만 육천 원, 어, 지금 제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판매 가격은 칠천육백육십만 원. 참고로 이 차량 같은 경우 신차 가격이, 어, 비엠더블유 같은 경우 일억 삼천육백이었습니다. 근데, 어, 등록증에 할인 받고, 어, 다 한 등록증의 실구입 가격은 일억 이천, 일억 이천육백만 원, 어, 등록증에 찍혀 있습니다. 그래서 판매 가격 칠천육백육십만 원. 그리고 칠만 구천 흰색 키로, 어, 흰색 차량 육천구백오십 수원 에스케이 브이원에 있습니다. 이 색상은 흰색 차량이고 색상 보시면 깔끔합니다. 아, 그리고 또 팔사공 디, 어, 음, 레터링 같은 경우는 팔오공 디라고 해놨는데 팔사공 디로 좀 제시되어 있습니다. 레드 색상, 레드 투톤 레드 색상이고 주행거리 칠만 팔천칠백 킬로미터, 어, 주행거리가 조금 있습니다. 그리고 내 실내는 다 똑같습니다. 선루프 들어가 있고 후방 카메라 헤드업 디스플레이, 전동 트렁크, 어, 휠은 이것도 이십 인치 같습니다. 그리고 삼천 씨씨 디젤 성능검사 보여드리겠습니다. 음, 용도 이력, 렌트 이력 없고 사고 없습니다. 근데 단순 수리는 뒷쿼터 판금, 음, 뒷쿼터 리어 패널, 보통 저희 엠파크 같은 경우는 뒷쿼터 판금도 있으면 사고 있음에 체크되어 있는데, 어, 도이치, 어, 에스케이브이원 같은 경우는 판금이 있습니다. 뒷쿼터에 판금 참고하시기 바라고, 세부상 보시면은 이것도 마찬가지로 미세누유 같은 거는 없습니다. 올량은 맡았고, 성능검사 구월 이십오일, 성능 점검료, 어, 칠십만 천원. 그래서 성능 보증보험료라고 하죠. 이게 차량 이전할 때 성능 보험료를 내야 되는데 주행거리가 있어서 그런가 칠십만 원입니다. 그래서 칠십만 원 참고하시기 바라고, 이십 년 유월 등록 주황색 마찬가지로, 어, 이십 년 유월 오천사백만 원 수원 에스케이에 어, 제시되어 있습니다. 색상은 주황 색상, 브라운 시트 들어가 있고, 계기판 보겠습니다. 십일만 삼천 킬로미터 탄 차량, 실내는 거의 똑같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고, 음, 이십 인치 휠, 타이어. 성능검사 보여드리겠습니다. 십일만 삼천 킬로미터, 용도 이력, 렌트 이력 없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 후드 판금 하나 있습니다. 후드 판금 하나 단순, 음, 교환 있고, 사고는 없음 표시되어 있고, 성능은 마찬가지 깨끗합니다. 성능검사 구월 이십오일 날 성능 점검료 칠십구만 팔천 원, 이것도, 어, 내셔야 됩니다. 어, 저기 이전하실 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BMW 팔 시리즈 팔사공디 xDrive M 스포츠 그란쿠페 이천십구 이십 년식 중고차 시세를 말씀드렸습니다. 구독에 도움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